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로 3절. 우리 한번 따라 하십니다. 예수 이름 안에는 복과 심판의 권세가 있다. 다시 한번 예수 이름 안에는 복과 심판의 권세가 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심판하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셔서 딱 부활하시자마자 마귀를 탁 지옥 보낼 수 있어요. 심판하는 권세가 있으니까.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공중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 인생들이 다 함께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은 끝났지만 형벌을 미루시는 거예요. 기한을 두어서 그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고, 요즘에 신학은 심판에 대해서 무한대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천년설이 그 배경이거든요. 예수 오신다는 거는 그거는 그 징표고, 그래서 그 예수 재림을 무한대로 밀어버리는, 그렇게 신학이 변해버렸습니다. 예수께서 마귀를 맞바로 심판하시면 인류도 그와 함께 지옥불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옥 인류를 위해서라도 그 심판, 지옥불로 보내는 마귀를 지옥불 보내는 것을 늦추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는 그 축복이 들어있는 거예요. 인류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첩경을 준비한 자들이거든요. 초림 때까지 그 구약의 모든 인류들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입고 오실 그 길을 예비한 자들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을 선택해, 이스라엘을 선택한 중에 오늘 본문 말씀에 아브람 큰아버지 그를 불러냅니다. 갈대 우르 아버지가 데라가 우상을 만들었어요. 거기서는 절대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될 수 없습니다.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그 당시 전통상 아버지가 아들의 그 기업을 이으게 돼 있어요. 그럼 아브라함도 뭐 했을 것 같아요? 우상 만들어야지 이거. 인도 가보세요. 인도 가면요, 이 구리로 이 신상들 만드는 거 보면요, 예술적으로 만듭니다. 얼마나 잘 만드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것이 가업이에요. 아들이 물려받고 또 그 아들이 물려받고 그 아들이 또 물려받아요. 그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그를 뽑아내십니다. 마귀를 당장 지옥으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인류를 위하여 기한을 늦춰둡니다. 이제는 예수 이름 안에 복과 심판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예수 이름을 믿고 부르고 의지하는 자에게 그 권세를 주셔요. 생명의 권세, 죽음의 사망의 권세에 있던 내가 그 생명, 하나님의 그 이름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믿고 의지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이름 속, 예수 이름 속에 들어있는 생명이 내 안에서 잉태되고 내 안에서 활동하고 내 안에서 어둠의 세력들, 죄의 세력들, 저주와 심판의 세력들 다 쫓아내고 그 다음에 심판하는 권세가 있어요. 어둠을 심판하고 저주를 심판하고 귀신을 심판하고 마귀, 원수 마귀 사단을 심판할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이 또한 그 예수 이름을 믿고 의지하고 부르는 자에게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인간에게 죽음은 마지막이지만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기에 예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 안에 있는 자에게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그 죽음을 심판할 수 있는 권세까지도 우리들에게 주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죽음의 권세를 자 앞에서 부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독특한 생명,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영원한 그 생명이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부활로 바꿔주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생명의 권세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생명의 속성이 우리 영혼 속에도 동일하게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이 예수께서 오셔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예수 이름을 부르며 믿고 의지하는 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누구나 누구든지 마귀 손에서 나와야 살 수 있어요. 공중권세 세력 잡은 자에게서 나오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 예수에게 접붙임 받는 것뿐이었고 마귀의 손에서 떨쳐나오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마귀의 손에서 나오지 않고는 함께 마귀와 함께 지옥 가는 겁니다. 지옥은 예수님이 선언합니다. 마태복음을 통하여 공관복음을 선언하는 것은 마귀는 마귀와 그의 사자를 위하여 예비되고 준비된 것이 지옥이라고 성경은 선언을 합니다. 사단이 하늘에서 타락해서 흑암에 갇힙니다. 흑암은 바로 궁창이 되어서 윗물과 아랫물로 나눕니다. 얼마 전에 오늘인가요? 인터넷을 봤는데 이 창조에 대해서 누가 믿냐면 과학자들이 믿습니다. 어느 정도로 믿냐면 이 우주를 관측하는 사람, 이걸 관측하는 사람들 보면 태양이 약간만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태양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화성처럼 아무도 설 수 없는 땅이 돼버리고, 만약에 태양이 조금만 뒤로 가면 얼어서 살 수 없고 이 물이 정화되고 지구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행성이 우주에 그렇게 많을지라도 이 정확하게 그 과학자들이 뭐라 7가지인가 하나님이 절대로 있다는 것을 그들이 말해놓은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윗물과 아랫물로 나에게 하시고 우주가 창조되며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이 거의 가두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사람까지 미혹을 하지요. 마귀가 못 들어오니까 뱀을 통해서라도 들어왔어. 여러분, 뱀을 통해서 여러분 들어온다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어떤 환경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어떤 환경을 통해서라도. 이게 누구냐면 마귀거든요. 그래서 예수 이름 불러야 되는 거예요. 여자가 실수한 게 동물과 지금 개와 고양이가 네 엄마다 내 엄마다. 절대 우리 전사님이나 우리 집에서 그러면 안 됩니다. 고양이 고양이고 개는 개요. 개 엄마 되지 마. 고양이 엄마 되지 마. 개새끼는 개새끼요. 아, 하와가 실수한 게 뭐냐면, 물론 외로웠겠지. 남편하고 둘이 있으니까 그 에덴 동산에, 그 광활한 동산에. 근데 뱀하고 얘기했다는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뱀하고 얘기했다는 자체가. 그런데 그 전에 뱀은 속이고 들어오고 거짓에 어둠의 세력 잡은 자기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과 나를, 목사인 나를, 여러 성도인 너를, 성령 받은 여러분들일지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들어와서 속삭거리고 주절거려서 타락시킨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생명으로 자기 형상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지으시고 그 영적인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고, 하나님이 아담이 타락한 다음에 숨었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거니시는 것이 무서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과 그전에는 아담이 하나님과 걸었다는 소리예요, 에덴 동산을. 근데 그게 무서운 거예요, 죄를 지니까. 뱀이 들어와서 하와를 미혹하고, 하와를 미혹하는 방법이 이겁니다. 유신을 부정케 합니다. 하나님이 선악과 먹지 말라디, 내가 먹으면 청령 눈이 밝아서 너 하나님 돼. 너 하나님 돼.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돈 앞에 지금 얼마나 지금 돈이 하나님 맘몬했어. 신이 그러니요. 맘몬했어. 맘몬, 이 재물을 뜻하고 있는데 이게 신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부모도 자식도, 야, 진짜 죽어가는 그 아버지, 막 호수 끼고 있는 그 아버지가 재산가거든요. 그 부인과 자식들이 신유가 넘치는 어떤 목사님한테 찾아가 봐가지고, 목사님, 우리 남편 딱 3개월만 살려주세요. 딱 3개월. 왜요? 그랬더니 재산 분할하고 도장 찍을 때까지만 살려주세요.
돈이 우상이 돼버렸어요. 내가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여기 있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뱀이 궁극적으로 하와를 꼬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먹는 날에는 하나님처럼 돼. 그래서 피조물을 신격화해버려요. 절대로 피조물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받은 자는 신이라 했거늘 라고 그 말씀은 뭐냐면 신적 권위가 그에게 나타나 이런 뜻이지 네가 하나님이라는 소리는 아니거든요. 신적 권위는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인 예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받고 죄용받고 거듭나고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가 있고 그 신적 권위에 나타나는 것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정죄하는 권세, 죄를 저주하고 귀신을 저주하고 사망을 저주하고 죽음을 저주하고 그것을 심판하는 권세를 주었다는 거지 내가 하나님이요 이건 아니라는 소리야. 세 번째로는 뭐냐면 뱀이 들어와서 하와를 넘어뜨리게 했던 궁극적인 세 번째 목적은 아무에게나 하나님의 이름을 붙인 거예요. 네가 하나님 피조물인 자는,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사는 영이요 하나님은 살려주시는 영이다. 그러니까 피조물한테 하나님의 이름을 붙일 수 없어요. 절대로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어로 oh my God oh my God 하지 말라고 그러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하나님 어쩌면 이럴 수 있어. 이 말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쩌면 이럴 수 있어. 이런 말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안식을 깨트림으로 결국 에덴 동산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동산에 혼란과 무질서를 만들어 하나님의 안식을 깨트린, 역시 천사가 타락하여 자기 스스로가 범죄했던 모습을, 범죄했던 그 모습과 양상을 그대로 드러내는 겁니다. 십계명은 첫째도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유일신 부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유일신 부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이 안 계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에서 한 분 하나님뿐이 안 계시는 거야 라고 하시며 말씀하는 겁니다. 둘째 계명은 피조물을 신격화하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겁니다. 인도에 가면 푸른 나무 밑에마다 진짜 향 꽂아놨습니다. 푸른 나무 밑에 향 꽂아놓고 아주 강에다도 그 뭐 해가지고 이 알라딘의 그 뭐죠, 그 램프 같은 거 해가지고 막 강에 가가지고 막 강의 신 그 갠지스강 성인이라고 하고 그 사람 죽으면 그 갠지스강에다 시체를 그 집어던지는 거거든요. 이 태워가지고. 그러면 부자들은 다 태워가지고 버리지만 이 가난한 사람들은 대충 태워가지고 고기가 살점이 있는 걸 물에다 버린다고요. 그러면 개가 와 뜯어먹고요.
아주 아주 아유 그 뭐죠, 그 잉어 메기들이 그 살짝 붙었다가 먹었는데요, 잉어 배를 잡아서 가르면요, 잉어나 메기 배에 사람 뼈가 아주 이만큼씩 나와요. 그리고 얼마나 그 사람 고기가 좋았는지 잉어가 의자만에, 여러분 이 잉어가 이 교회 의자만에, 이 의자만에. 그래서 한 사람이 사가지 못하니까 잘라가지고 가는데, 가가지고 그 인도 선교사님 그 꼴까따라고 그러거든요. 캘카타를 갖다가 그 나라 말로는 꼴까따라고 그래요. 꼴까따에 가면 선교사님들이 그래요. 절대로 몇 가지는 먹지 마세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잉어, 메기 절대로 먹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가는 곳마다 우상이에요. 네팔 가니까 더 더러워. 인도보다 더 더러운 곳이 네팔이에요. 셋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자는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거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 모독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자와는 친구도 사귀면 안 됩니다. 진짜로 부탁합니다. 아무리 절친이라도 그런 자는 절교를 선언해야 합니다. 영혼이 죽어버려요. 자기 영혼이 죽어버려요. 더러움이 묻게 돼 있어요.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하나님의 계명이 있습니다. 첫째 계명부터 넷째 계명까지는 대신 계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대한 계명입니다. 이것을 타락한 자가, 이것을 어긴 자가 마귀요, 이것을 어긴 자가 사탄이요, 이것을 어긴 자가 죄 짓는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5계명에서 10계명까지는 이웃의 계명인 대인 계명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신앙에 대해서 계명은 뭐냐면 마귀에게 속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마귀에게 속지 아니하리라. 십계명을 준 이유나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 이름을 주신 이유는 마귀에게 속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육체의 것 한낱 가다 갑니다. 예전에 진짜 맛있게 먹던 거 지금 여러분 좀 먹습니까? 예전에 그 달고나 아주 먹고 싶어가지고 환장을 했는데 지금 먹습니까? 설탕 그거 먹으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안 먹어. 예전에 그렇게 먹고 지금은 안 먹어. 그거. 육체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영혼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로 사는 겁니다. 마귀에게 속할 때 그 자는 이 땅에 부유는 얻을 수 있을지 몰라요. 락 가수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락앤롤 하는 사람들이 악마 찬양하고 귀신 숭배하고 사단 숭배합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부유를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유명한 락 가수들이 제대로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마약하다 죽거나 아니면 비명 행사 이상하게 자살하거나.
마귀에게 속는 순간에 우리 인생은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 결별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선악과는 뭐냐면 하나님께 대한 이야기입니다. 계명도 마귀에게 속하지 말고 마귀에게 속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주신 예수 이름은 예수 이름에 들어있는 독특한 두 가지 기능이 있다고 그래서 생명의 기능, 죄를 사할 수 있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기능과 아울러 어둠을 쫓아낼 수 있는 기능과 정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사람 정죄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미국 가면 사람들을 어떻게 정죄하냐면 안녕하세요 하면서 아래서부터 위까지 훑어. 이렇게 훑어봐. 이렇게 스캔해. 신발은 뭐 신었고 옷을 뭐 입었고 시계는 뭐 찾고 이거 스캔을 해요. 이렇게. 예. 옷은 좋은 거 입었네? 이러면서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마귀를 정죄하고 죄를 저주하고 병을 저주하고 심판하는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세력, 더러운 생각들이 들어와요. 시험의 생각들이 들어오고 불신앙, 불순종의 생각들이 들어올 때 그걸 정죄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예수 이름 안에 들어있기에 우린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속아서 타락했어요, 우리는요. 하와는 하나님 되려고 선악과 먹었지만 아담은 속은 거예요. 불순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들에게 기회가 있는 거예요. 하와는 아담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아담의 죄가 우리들에게 유전되는 거예요. 그걸 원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와의 죄가 아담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아담의 죄가 하와에게도 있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것으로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거듭나는 겁니다. 인자는 마귀에게 진 자를 통해서 올 수 없습니다. 아니, 마귀에게 진 자에서 올 수가 없으니까 여인의 후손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의 후손으로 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새로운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비 본토 친척을 떠나라고 합니다. 75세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이 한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요. 구약 시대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돼 있어요. 마므레 상수리 나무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삭도 야곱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세상에는 혈통적, 육정적으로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걸 떠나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이죠. 아브라함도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겁니다. 다시 끌어내시는 겁니다. 아비 본토 집에서 끌어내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강을 건너는 사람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걸 다 이브리입니다. 강을 건너는 자, 이브리, 이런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히브리 사람이 되었는데 이브리라는 말에서 나온 겁니다. 히브리 민족의 조상입니다. 아람어로는 이브리로서 나그네, 강을 건너온 자, 이런 뜻입니다. 본토 아비 친척을 떠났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비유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는 자라는 뜻입니다. 국경을 10번 딱 넘어가니까요, 10번 이사 다니고 나 보니까 나그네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진짜 나그네가 할 수 있는 건, 여기서 내가 귀해서 샀는데 이사 갈 때 되니까 짐이요, 버려야 돼. 100만 원 주고 1000불 주고 사서도 100불 주고 팔아야 되고 50불 주고 팔아야 되고 정 안 팔려. 그러니까 도네이션하고 오고. 항상 나그네는 이동하는 자요. 항상 나그네는 쌓아둘 곳이 없어요. 예수님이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배경입니다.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속한 자. 그러니까 끝없이 아비 본토 집을 떠나서 강을 건너서 이방 민족처럼 나그네가 되어서 가나안 땅이라고는 하나님의 그 성까지 끝없이 찾아가는 것에 대한 비유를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시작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모태인 히브리 민족이 시작되면서부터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이 땅에 태어나서 동일하게 그 나라 갈 때까지 끝없이 나그네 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도 이 땅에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하늘의 보장에 그 나라의 소망이 있기에 그 나라 소망을 두고 이 땅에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헌신하며 이 땅에서 봉사하며 헌물하며 십일조 드리고, 나 미국서 참 정신 나간 장로 하나 봤어요. 11조를 정해서 드리고 나머지 11조 안에서 감사 예배를 드리고 주일 예배 드리고 선교 헌금 드리고 뭐 헌금 드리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하더라고요. 11조는 11조입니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내가 그렇게 드리면 내 삶은 그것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보세요. 결과론적으로 보세요. 그거 이상 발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럼 네 믿음이 그래? 그래. 그 안에는 내가 해주마. 돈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도 자기가 limit을 딱 걸어버렸기 때문에 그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제가 경험적으로 보는 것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는 히브리인이 된 것이 그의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언약은 땅 줄게 이거예요. 땅 줄게. 하나님의 언약은 땅을 줄게 내가. 여러분들도 땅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 땅, 그 나라 땅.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걸 땅 받아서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그거에 대한 언약을 받은 자들이에요. 아브라함에게도 뭐라고 언약을 하셨냐면 내가 땅 줄게 너에게. 가나안 땅 줄게. 땅 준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우리들에게도 너 나그네 삶 살아. 히브리처럼 강을 건너는 자여 나그네여 그런 삶을 살아라. 그 대신 내가 너에게 땅을 줄게. 영원한 복락의 땅, 하나님의 나라의 땅을 줄게. 이 땅에 뿌리 두려 하지 마 라고 하시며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자는 하와가 타락함으로써 하와를 통해 오지 아니하시고 언약을 받은 여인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걸 보게 됩니다. 창세기 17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 하라. 여인의 후손을 그에게 주시겠다라고 언약하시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사라는 이렇게 해서 언약을 받은 여자예요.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은 하나님과의 약속이며 하나님이 새해가 되면 이맘때, 내 명년 이맘때가 되면 내가 네게 돌아오리니 내게 아들이 있으리니 동일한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집에 하나님이 와 계시다는 것을 뭘로 아냐면 아들이 태어나면 하나님이 나와 우리 집안에 거하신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 거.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눈에 보이지는 하나님이지만 그 언약이 있기에, 약속이 있기에 그 약속의 아들 이삭이 세상에 태어날 때에 하나님이 언약하신 그 언약 따라 하나님이 우리 집에 거하시며 우리 후손 대대로 그 여인의 후손이 태어나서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세력을 멸하고 우리가 그 안에서 거룩해지고 그 안에서 생명 누리고 그 영원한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자라는 것에 대한 언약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의 징표를 가지라고 합니다. 그것이 할례입니다. 요즘에는 어떻게 할례를 하지? 그렇지만 요즘에는 그 할례를 신약시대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받는 겁니다. 구약시대에는 남자들은 이방 민족이라도 이스라엘 민족이 되려면 전부 다 할례를 해야 됩니다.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할례의 표를 갖고 있다는 것은 내게 하나님의 언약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내가 율법, 하나님의 계명 아래 있는 자입니다. 그 계명이 나를 통치하고 그 말씀이 나를 주관하는 겁니다. 라는 겁니다. 육체의 할례는 예수 그리스도로 이미 끝나버렸어요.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에 할례가 필요하고 우리 영혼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할례, 마음의 할례가 필요하다고 성경은 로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우리 마음의 할례는 성령으로 받는 것이요, 신자들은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되고, 성령 받는 비결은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을 믿고 의지하여 그 믿음을 통하여 성령을 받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 우리 영혼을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예수 이름 부르는 것이 쉬운 것처럼 보이나 대단히 어렵습니다. 대단히 어렵습니다. 꿈을 자기 마음대로 못하는 것처럼 예수 이름 부르는 게 대단히 어렵습니다. 순간순간 잊어버리고, 순간순간 놓쳐버리고, 순간순간 다른 생각 들어오고, 순간순간 다른 거 해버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언약과 약속이 있습니다. 그 언약과 약속이 우리 마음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의 할례를 받고 진정으로 예수 이름에 들어있는 영원한 하나님의 독특한 생명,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그 영원한 그 생명과 또 하나는 원수마귀 귀신과 사단, 죄를, 부정적인 것들을 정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그 예수 이름 앞에 우리가 부종하고 그 이름을 사모하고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하며 그 이름으로 한평생 살다가 주 앞에 이르는 우리 성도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 예수의 한번 부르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 이름을 믿고 부르오니 하나님 내게 역사하시고 이 모습에서, 이 상황에서, 이 현실에서 거듭나게 하시고 이 상황에서 구원하시고 이 모습에서 구원하시고 함께 해달라고 주 예수에 부르고 은혜 받은 대로 기도합니다.